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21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찾아와서 다윗의 소식을 전하면서 다윗이 만약에 우리에게 내려오면 우리가 다윗을 당신에게 넘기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사울은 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그랬던 사울이 모처럼 하나님의 정확한 원리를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이란 앉아있는 이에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름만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성경 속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바로 복을 받을 수 있는 행함을 가진 사람에게 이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많은 신앙인들이 복을 받기를 원해서 하나님을 찾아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앉아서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기도했으면 그 다음 행동하는 거, 예배했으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예배의 진정성을 확인한 이후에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원리를 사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는 신앙이란 삶이고 삶이 없는 신앙은 복을 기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을 택하셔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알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하신 사람으로 행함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복받기를 원하느냐, 복은 앉아있는 사람이나 모양만 취하고 있는 사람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에게 온다라는 걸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부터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자 하시는 한 사람의 모습을 취하여 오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